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잠깐만, 이거 제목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맞네. 영상 제목. 어떤 여자가 남친한테 나는 남편이 월 오백 이상 못 벌면 결혼 안 할 거라고 대놓고 이야기하는 거 보고 충격 먹었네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자, 어떻게 남친 앞에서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이 여자분 남친 왜 만나는 거예요? 남친은 축하드립니다. 이 여자를 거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안 만나도 될 것 같네. 예. 여자분들 왜 이렇게 월 오백을 쉽게 꺼내지? 남자들 월 오백을 쉽게 꺼내지 않거든요. 왜냐, 이게 얼마나 힘든 돈인지 알기 때문에 노력을 통해서 뭔가 달성할 수 있는 돈이 아니건, 특히 젊은 나이 때는 사실 한계가 분명히 있단 말이야, 이게. 특히 월급쟁이로 오백 달성하는 건 정말 어렵거든요. 남자들은 함부로 얘기하지 않는 그 급여인데, 여자분들은 그 근처를 가본 적도 없으면서 도저히 갈 수도 없으면서 해본 적도 없으면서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서 왜 월 오백이라는 얘기를 쉽게 꺼내는 겁니까? 아니, 스카이 나온 사람들도 세 오백 버는 사람이 <laughs> 많이 없는데, 아니 여자분들 물어볼게요. 뭐, 뭐, 세금 떼고 오백 버는 날 좋습니까? 뭘 해서 오백을 버는지 설명 좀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어디 들어가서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가야, 어떤 일을 해야 세금 떼고 이것저것 다 떼고 오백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 젊은 여자분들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보통 남자들이 보통 사회초년생 아니야? 사회초년생이 남자 얼마 버는지 알 거 아니에요. 여자분들이 점점 어, 내가 좀 바보가 되는 게 뭐냐면 저런 거야. 세상을 사는데 어떻게 돈을 버는지, 남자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이걸 관심조차 안 가져. 그 무조건 자기는 오백 벌겠다, 남, 오백 버는 남자를 만나겠다 그래 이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본인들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몰라. 저런 얘기한 여자가 얼마나 값어치가 떨어지고 얼마나 없어 보이는지 몰라요. 근데 여자들이 저런 얘기 많이 해. 여자들이 값어치가 떨어진 게 뭐냐면 자신은 별로 대단하지 않는데 자기는 대단한 남자를 만나겠다 그래요. 그 대단한 남자 입장 생각하지도 않고. 아니, 여자분들 솔직히 말해서 이제 연애도 힘들지 않나? 남들도 힘들지만 여자도 힘들지 않나요? 여자분들 요즘 표정 안 좋은 게 연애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남들이 안 와서 그런 거 아니냐고. 근데 왜 안 와줄까? 본인들 자체가 안 좋으니까 안, 안 가는 거야 이게. 여자분들 물어볼게요. 여자분들 중에 제대로 된 직장 다니는 분들 얼마 있습니까? 지-, 직장 다녀도 여자분들 초년생이면 이백만 원 초반대에서 많이 받아 이백 중반이야. 삼백 이상도 없어. 그러면 그 돈을 버는 사람들 중에 달에 꼬박꼬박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적금 넣는 사람 얼마 있을까요? 그 사람들도 많이 없을 텐데. 요즘 소비를 많이 해가지고. 저축을 안 한 여자들도 많을 텐데. 거기다가 노는 사람들도 많을 테고.
본인 처지를 생각하면 저딴 말 안 나오지 않나? 이상 여자분들 좀 염치가 없으니 그런 거야. 자기가 현실이 안 좋을수록, 뭔가 경제적으로 안 좋을수록, 능력이 부족할수록 난 대단한 남자를 만나겠다 그래요. 아니, 대단한 남자가 아니라 보통 남자, 아니 연애도 못하지 않나? 보통 저런 여자들은. 맨 하는 말이 자기는 뭐 대단한 남자 만나겠다고 하는데 막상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가면 커피숍 가서 커피나 마시고 있잖아. 짝도 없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맞잖아요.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죄송하지만 이런 분들은 그냥 뭐 혼자 사셔야겠네. 혼자 살 수밖에 없겠네요. 남자가 바보가 아닌 게 남자도 나이 먹을수록 따집니다, 여자들. 따져요. 왜냐하면 남자가 나이 먹으면 겁이 많아져. 남자가 무조건 예쁜 여자 좋아하는 것도 어릴 때는 얘기지. 물론 나이 먹어도 예쁜 여자 좋아해. 근데 예뻐도 따질 건 따집니다. 그러니까 젊을 때 예쁜 여자 좋아하는 거하고 나이 먹어서 예쁜 여자라는 건 결이 다른 게 뭐냐면, 젊었을 때는 예쁘면 장땡이야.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이십 대는 예쁘고 어리면 남자들 그냥 다 해주려고 그래. 그런 남자들 있지. 근데 난 그거 이해할 수 있어. 가장 아름다울 때니까. 여자들이 가장 먹힐 때니까. 어느 정도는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이가 먹어서 이해가 틀립니다. 여자들 착각을 하는 게 젊어서 남자들이 뭐 밥 사주고 뭐 모텔값 내주고 이것저것 다 신경 써주니까 이게 나이 먹어서도 가능한 생각이야. 이게 내가 빠개, 빠개지는 거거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여자분들은 이십 대 뭔가 대우받잖아요. 이게 앞으로 쭉 갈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면 더 대우받으려고 그래. 이십 대 받은 것부터. 이십 대에서 만약에 뭐 파스타나 햄버거를 먹었다면 삼십 대 가서 고기 먹으려고 그래. 더 비싼 가서 먹으려고 그래요. 근데 자기들이 비싸지가 않잖아. 여자는 나이 먹을수록 비싼 가격을 받는 게 아니라 더 싼 가격을 받아야지. 그리고 책임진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책임 안 지려고 그래? 여자분들이 그 손해보지 않겠다는 이득 보겠다는 마인드가 본인 인생 망가뜨린다는 거 알겠습니까? 자꾸 손해 안 보고 남자한테 뭔가 벗겨먹으려 하다 보니까 이제 벗겨먹을 남자도 없는 거야. 주변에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이게. 이제 여자분들이 어떤 마인드가 뭐냐. 소탐대실, 소탐대실. 행동 자체가 소탐대실. 자기들이 뭔가 조금이라도 이득 보려는 마인드가 정작 자기 인생을 망가뜨려요. 어? 자기들이 뭔가 남자 손해 안 보겠다는 마인드가 점점 자기들을 고립되게 만드는 거예요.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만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많아지다 보니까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게 우리 눈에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있잖아요. 오백 번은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본인이 사백을 벌어요. 세후 사백. 근데 지금 또래 여자분들 중에 세후 사백이 연봉 육천만 원이거든. 그러면 메이저급 은행 다니지 않으면 못 벌어요, 여자분들.
일구년권 은행 다니지 않으면 여자들 구경도 못하는 돈이에요. 일구년권 뭐 여자분들 여상 중에 딱 뭐 반에서 한 명 갈까 말까 하잖아. 아, 반에서가 아니라 한 전교생 중에 한 두세 명 가나? 상고 나왔으면? 요즘 은행 잘 뽑지도 않거든요. 옛날에야 뽑아줬지. 요즘에 금기관도 지점을 많이 줄이고 있어가지고 이제 고졸 첼로도 많이 원하지 않아. 그럼 웬만한 여자들은 그 세후 사백이라는 돈 구경도 못하는 거예요. 가질 수도 없는 돈이야. 근데 자신들이 뭔데 사백, 오백 우습게 얘기합니까? 현실에서는 세후 삼백 버는 남자도 사실 만나기 힘든데. 맞잖아요. 아니, 남자 자체 만나기 힘들잖아요, 이제. 안 엮여지잖아요. 그럼 본인 상태부터 제발 좀 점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와이프가 백에서 백이십 번입니다. 알바거든요. 대신 주 오 일에 빨간 날 다 쉬고 하루 일곱 시간 근무. 이로 인해 아이들이 아프거나 어린이집 사정 있을 때 말하고 쉽니다. 그럼에도 저 퇴근하면 매일 저녁상 차려주고 다음날 아침 먹으라고 준비해놓고 잡니다. 일찍 출근해서 챙겨 먹는 거 혼자 알아서 아이들 육아도 거의 팔십 퍼센트는 담당하죠. 그렇기에 저는 만족을 넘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반전이 있습니다. 이게 빠졌네요. 어떤 반전이 있냐? 아, 저는 국제결혼입니다. <laughs> 그래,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내가 마지막 글자를 좀 빼먹었네요. 죄송합니다. 예, 마지막에 반전이 있었죠. 예. 그럼 국내 결혼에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거죠. 예. 어느 나라 여, 여성과 국제 결혼했는지 그것 좀 알려주시지. 예. 우리 잉크리 사장님의 와이프가 저 정도만 해도 업고 다닐 것 같은데, 맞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내혼에서는 안 벌어진다는 얘기네요. 예. 만약에 뭐 한국 여자하고 결혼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아, 그래도 한국 여자 그래도 잘 잡으셨네. 이 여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역할 하는 생각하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여성과 결혼한 사람과 얘기가 아니구나. 이 정도만 해도 남자들 별로 불만 없습니다. 이 정도만 해줘도. 맞잖아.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건가? 아니, 여자가 백에서 백이십 벌고, 이게 뭐 엄청 빡센 일이 아니라 보통 마트 같은데 이제 캐셔나 편의점 있잖아요. 편의점 한 이제 주간에 여섯, 일곱 시간씩 그렇게 하면 이 정도 돈 벌리거든요. 그래도 시간이 막 크게 쏟아붓지 않습니다. 아니면 고깃집 같은 데서 다섯 시간 정도? 일하면 이 정도 나오거든요. 주 오 일에. 시급이 세니까. 아이들이 아프거나 어린이 사정 있을 때 말하고 쉽니다. 야, 저 퇴근하면 매일 저녁상 차려주고 다음날 아침 먹으라고 준비해놓고 잡니다. 야, 밥 차려주나 보네. 음식을 잘하나 보다, 외국 여자인데. 나 신기한 게 외국 여자들이 한식을 잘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육아도 거의 전담하고 어, 특별한 거 아니면 이제 와이프가 다 맡아서 한다는 거네. 그런데 이게 국제결혼. 한국 여자가 아니라 예, 외국 여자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한국 여자는 어떻게 할까? 한국 여자식으로 제가 바꿔서 얘기해볼까? 자, 저는 와이프가 결혼한 지 한 번도 일한 적이 없습니다. 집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거의 식모입니다, 식모. 거의 먹여 살립니다. 알바조차도 안 합니다. 아이들이 아프거나 어린이 사정 있을 때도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와주면 안 되냐고 뭐라 합니다. 저 퇴근하면 저녁상 없습니다. 라면 끓여 먹습니다. 다음날 아침도 없기 때문에 아침에 굶고 출근합니다. 아이 육아도 못해가지고 저보고 해달라고 조릅니다. 그렇기에 전 불만을 넘어서 불행하게 이 결혼을 후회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 저는 국내 결혼입니다. <laughs> 완전히 다르지 않나 이거? <laughs> 어, 잔인하다 이거. 근데 이게 현실적이잖아, 맞죠? 지금 <laughs> 이런 결혼 생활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잉크리 사장님 찔리죠? 이 얘기 들으니까. 어, 이게 내 얘긴데. 근데 여자들이 진짜 게을러요. 진짜 게을러. 이게 정말 내 피셜이면 좋겠지만 실제로 이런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 아니 생각해봐. 육아라는 게 정말 뭐 하루 왼종일 바쁜 게 아니거든요. 왼종일 바쁜 게 아니야. 숨 막힐 정도 바쁜 게 아니라고. 그리고 애들 어린이집 보내면요, 사실 낮에 시간이 남아 돕니다, 이게. 보통 어린이집 보내면 여덟 시 반에 보내고 애들이 한 네 시에 와요. 네 시에 와도 학원 한두 개 보내버리면 사실 뭐 낮 시간대는 할 게 없습니다. 굉장히 게을러, 여자분들이 보면 요즘에. 게으르니까 다 살찌더라고, 이게. 나는 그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남는 시간이 뭐 하는지 모르겠어. 뭐 하시는지. 뭐 드라마 보나? 드라마 몰아서 보나? 맨날 보는 드라마 지겹지도 않나? 아니면 뭐 롤, 롤 같은 거 하나? 뭐, 어? 뭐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육아도 못해. 맨날 하는 건데 못해. 못해가지고 뭐 남편 보고 도와달라 그래요. 일 끝나고 왔는데.
그러니까 여자분들 그거 하셔야 돼. 그 낮에 있잖아요. 자기들 아줌마들끼리 모여 커피 마시는 거, 그거 진짜 한심한 거 그거. 좋게 안 본다니까 그게. 뭐 자기들 딴에는 뭐 얘기 나는데 그 도움 하나도 안 돼 이게. 도움 하나도 안 된다니까. 그거 진짜 우리가 봤을 때 있잖아요. 정말 한심하게 보인다니까. 어? 한량같이 보여, 한량같이. 어. 열심히 자녀 키우는 주부로 보이는 게 아니라 얼마나 하-, 얼마나 시간이 남아들고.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는 얘기, 얘기들이 굉장히 저급해요. 여자들 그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전업주부분들 모여가지고 한 얘기가 보통 십구 금 얘기도 많이 해. 속궁합 얘기도 많이 하거든. 남편이 안 한 지 꽤 됐다고. 어, 금방 끝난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어, 이거 할 말 못한 말을 가리지 않고 여자들이 모임 필터링이 안 돼 이게. 예. 그리고 이제 뭐 가정 내 불만 같은 거, 뭐 돈 같은 거 굉장히 도움 안 되는 얘기 많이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본인도 이미지가 나빠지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본인도 이미지가? 그러면서 워킹맘 맨날 뒷담화하고, 워킹맘 뒷담화는 꼭 들어가요. 워킹맘. 아침에 출근하는 분들 있죠. 아침에 출근하고 차 몰고 가시는 분들. 그런가 하면 저 뭐 자기들끼리 얘기해. 저 백삼 동 아, 뭐 저 사람이야? 백삼 동 사백이 호 사는 사람이네. 어, 참 여자가 뭐 돈 좀 번다고 좀 차 좀 모나 보지. 이런 식으로 약간 비꼬듯이 얘기해. 그게 얼마, 얼마나 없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들이 하는 그런 행동 자체가 전업주 이미지가 완전 떡락을 시켜야 돼. 전업주부 대단하게 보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제. 그냥 백수랑 동급이란 말이야. 그건 알고 계십니까? 여자들이 전업주부 하겠다는 건 백수 되겠다는 거잖아. 놀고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애 키우면서. 자기들이 그렇게 만들었어. 우리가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 근데 여자들은 문제가 뭐냐면 자신이 뭔가 이제 오판하고 있는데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걸 개선하지 않아요. 더 잘못되게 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이제 믿지 않는 거예요. 이제 여자를 믿지 않는 거야. 전업주 이미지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이제 여자들이 뭐 전업주부에게 다 살림하겠다 하면 이제 그냥 그 사람과 결혼 안 하려고 그래. 딱 보니까 놀고 먹겠다 게을러 터져가지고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겠네. 딱 보입니다, 사이즈가. 그 누가 그런 여자하고 결혼해서 같이 살려고 할까? 이제 여자들 하는 말 안 믿어요, 남자들이. 시뻘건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오백 번은 남자 만나겠다느니 아니면 자기는 결혼하면 쉬겠다느니 그딴 말 하지 마요. 진짜 없어 보여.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